선선한 날씨 확 바뀐 장소 캐딜락 하우스에서 2019 버추얼 슈퍼 레이스로 인사를 드립니다. 4강전 멤버부터 먼저 보고 갈게요. 이충호 선수, 최윤민 선수, 최경철 선수, 최동섭 선수입니다.
네, 최씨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네요. 네.
아하, 정말 날카롭군요. <laughs> 응원 때문에 거의 저희 중계 사운드가 모니터링이 안 될 정도로 상당히 뜨거운.
<laughs>
네, 그렇죠.
좋아요. 예.
팀장 말고.
예.
다 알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거든요.
2019 버추얼 슈퍼레이스 4강 첫 번째 경기 이충호 그리고 최윤민입니다.
출발했습니다.
출발합니다.
아, 역시 둘 다 뭐 잘 탄 선수들이야. 뭐, 슈퍼 스트리트의 최현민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자, 오,
첫 번째 코너로 같이 들어갈 것 같은데요.
자, side by side로.
아, 이충호 선수는 안쪽 자리를 코스로 하고요.
자 여기 다시 한번 왼쪽 코너 살짝 충돌.
야, 있어요.
네,
범퍼 to 범퍼 최현민.
자, 꺼내물기.
이충호 선수의 후미를 퉁퉁 치고 있는 거예요. 나 가야 돼.
네,
공간 좀 비워봐. 뭐,
네.
아, 들어왔는데요.
아, 들어오죠.
자, 인코스로 뚫고 들어오는 최윤민.
아,
아,
자, SC 상황.
SC 상황, SC 상황.
그래서
실제 레이스에서도 side by side 이렇게 붙었을 때 잘못되면은 핸들이 안 꺾여요.
예예.
차들이 붙어있으니까 핸들이 꺾일 공간이 없는 거야.
그리고 같이 넘어가는 거야. 네.
방금도 약간 그런 상황인 거예요.
네. 아, 누구의 잘잘못이라 하기에는 조금 애매해. 둘 다 페널티 없이 다시 스타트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아, 또 빨랐어요. 최현민 스타트 빠릅니다.
아, 지금도 들어갑니다. 최현민 선수 들어갔어요.
자, 최윤민.
야, 오버했나요?
오버했어요. 이충호.
야, 좋았어요.
아.
아, 다시.
하지만 다시 직선에서 최현민.
자, 여기 살짝 충돌이 있었는데요.
아, 이충호 선수가 공간을 내주지 않았어요.
그렇죠.
네.
다시
저
자, side by side.
들어갔어요. 자, 들어갔나요?
들어왔나요?
자, 아웃인데 아웃에서
들어왔나요? 최윤민 아웃으로.
아,
탈출 스피드를 올려보는 최현민 선수.
브레이킹을 너무 많이 했어요. 방금 전에는 좀
네.
아하.
과도한 진입으로 인해서 브레이킹이 좀 길었네요.
최윤민 선수 바짝 뒤쫓아가고 있고요.
네, 그렇죠.
차이는 0.1초, 2초.
자, 아웃으로 나가는데요. 자, 처음, 들어왔어요!
이리로!
자자.
다시 한번 라인 크로스!
야, 크로스된 상황에서.
아, 공간이
자, 살짝 벌려놨죠.
밀리네요.
네,
밀리네요.
아, 최윤민
야, 이게 무슨 경우입니까?
아,
선수.
자, 아웃에서!
야!
아웃에서 추월을 합니다.
다시 한번 in으로 들어가는 것은 이충호인데요.
아웃에서!
야! 자, 진짜.
이충호.
자, 브레이킹으로, 자, 붙여봅니다. 최현민 선수.
제가 봤을 때는 이충호 선수가 브레이킹 이 트레일 길이가 되게 길어요. 그냥 그러다 보니까 브레이킹에서 최현민 선수가 바짝바짝 붙거든요.
길어요. 예, 근데 탈출 속도가 이충호 선수가 빨라요.
예. 자, 인코스로 최현민!
밀려났었는데요.
자, 인코스 잡았어요.
자, 최윤민
자, 다음 오른쪽 코너 인코스로 최현민. 아, 좌코너네요. 예.
좌로 돌고 이충호 선수가 여전히 선두 유지.
예.
자, 같이
Side by side!
에이!
들어갔나요?
자,
야!
코스를 벗어나는 이충호입니다.
밀려나갔어요.
자,
왜, 뭐.
SC 나갑니다. SC 나갑니다.
네.
최현민 선수가 들어가면서 과도하게 밖으로 밀어낸 듯한 모습을 좀 보였어요.
네네네.
원래 레이스는 아웃라인에 있던 인라인에 있던 상대방 선수를 보호해야 되는 의무가 있어요. 사실은 네, 추월을 하더라도 저렇게 너무 많이 밀어내버리면 선수를 보내버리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최현민 선수에게 1초 페널티를 주고 네, SC 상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출발합니다.
자, 스타트로 또 최유민 빨랐어요.
자, 최현민은
네.
와!
야, 스타트 굉장히 빨랐어요.
어마어마하게 치고 나오는데요.
야, 앞서 나왔습니다.
자, 최유민!
자, 여기서 최현민 선수는 이충호 선수보다 1초 이상 갭을 벌이고 피니시 라인을 통과를 해야지만 됩니다.
자, 추월은 일단 성공했어요.
네.
일단 추월은 성공했고,
자, 앞서고 있습니다. 최현민 선수. 자, 벌이고 있습니다.
였는데
자, 0.6초까지 벌렸고요.
직선에서 오히려 격차를 벌리고 있는 최유민입니다.
자,
격차가 점점 벌어져요.
0.9초까지 벌리고 있습니다.
0.8초, 0.9초.
너무
자, 1초 이상 벌어졌어요.
자, 1초 벌려줬습니다. 라스트 랩에 이충호 선수 힘내야 돼요. 1초 안으로 들어오면 돼.
붙어만 주면 돼요. 하지만 점점 기록은 멀어집니다.
최현민 선수는 페널티를 받고도 불구하고 지금 멘탈 굉장히 잘 잡았어요.
네.
네.
이충호 선수가 유리한 상황이었거든요.
네.
네.
그냥 뒤에 붙어가기만 하면 되는데.
그렇죠. 자, 마지막 코너인데 자, 1초 갭이 생기느냐?
자, 충분할 것 같거든요.
야, 2초 가까이 납니다.
충분할 것 같거든요, 최유민. 자, 여기에서
자, 최현민 선수.
최유민
자, 갭이 1초 이상
이겨냅니다.
와우.
벌어졌죠?
출발했습니다.
출발합니다.
최유민이 스타트 빠르거든요.
아,
이번에는 이충호도 스타트가 빠릅니다.
이충호 선수가 빨랐어요.
네. 지금 이충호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거든요.
자, 최유민 선수
잘 따라가거든요. 여기까지는 잘 따라가는데 이제부터 나오는 코스에서 최유민 선수가 많이 흔들려요.
지금
아, 그렇죠.
차이가 조금 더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댓글에 서정우님, 의수형 사랑해요. 저 완전 팬이에요. 의수형 때문에 경기장도 간 1인입니다. 라고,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의수네 자동차 통해서 경기장 오시는 분들 저도 사랑해요.
네.
네.
마지막 코너가 되겠습니다. 이충호 선수 이대로
자, 이충호 선수 안전하게 마지막 코너로 빠져나옵니다.
안전하게, 자,
고잉패스터 이충호 아이서킷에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동점 상황을 만들어 놓는군요.
자,
출발합니다.
갑니다.
이충호 선수가 빨랐어요. 스타트.
이충호, 최유민.
아, 빨랐습니다. 첫 번째 코너가 4코너예요. 이충호 선수가 유리하죠.
이충호가 먼저 코너에 돌입하는데요.
자, 최윤민 크로스로 들어가나?
최유민!
최유민!
크로스로.
최유민!
최유민 앞으로 나옵니까?
우와!
와우!
최유민!
아, 최현민 앞으로 치고 나왔어요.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코너에 돌입한 두 선수.
아, 이충호 선수가 다시 앞으로 갑니다. 자, 지금 아니 뭐 이 경기가 나스카도
최유민 선수가 잠시 코스를 이탈했습니다.
<laughs>
아니고 순위가 몇 번이 바뀌는 거야.
네.
지금 첫 바퀴도 돌기 전에.
아, 대단합니다, 두 선수. 자, 이충호.
살짝 이런 실수를.
실수지만 일단은 바로 잡았거든요.
자, 많이 좁혔어요.
많이 붙었어요. 많이 붙었어요.
자, 0.6초까지 당겼고요.
오, 이제 정말 가시권입니다.
자, 이제 찬스는 한 번 옵니다. 한 번. 자, 여기서 최윤민 잘 붙어줘.
많이 붙었어요.
잘 탔어요, 최윤민.
자, 많이 붙었어요. 한 랩 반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0.2초 더 줄이고 있는 최윤민.
자, 붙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최윤민 아웃!
자, 아웃으로 지나가나요?
자, side by side!
Side by side.
최윤민 앞으로
최윤민!
그 다음 좌코너.
나가나요? 자, 이는 이충호가 잡고 있기 때문에
자, 크로스로 들어가나? 크로스로 들어가나요?
자, 여기에서 중요하죠. 인코스는 이충호가 돌고 있는데,
아, 스핀하고 있는데. 아, 이충호 선수 견뎌냅니다.
와, 이걸 견뎌내는 이충호입니다.
아, 이충호 선수 견뎌냈어요.
이래서 최윤민 줄이고 있거든요.
한 번 더 노려봐야죠.
꼬리를 물었습니다.
물었어요. 여기가 승부처예요.
자, 한 번의 기회
자, 이제 마지막 코너예요.
더 올 수 있을까요?
자, 이제 마지막 코너예요.
최윤민 여기에서
찌르지 못합니다. 네, 찌르지 못했어요.
이충호!
자, 마지막 좌회전. 와, 노려보나요?
자, 이충호!
아! 자,
고잉 패스터 이충호 선수가 승리합니다.
이충호 선수가 결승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4강 두 번째 경기 최경철, 최동섭 출발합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아, 기대되는 경기입니다.
아이서킷 최경철 스타트 빨랐어요.
아, 초반부터 치열한데요.
네. 자, 최동섭 선수가
야!
오.
와! 야!
야!
야! 자, SC! 자, 이거는 저는 단순하게 레이스 accident라고 봐요. 왜냐면 들어오는 사람도 빨리 들어오려고 했고 나가는 사람도 너무 아웃라인으로 둘 다 같이 탔어.
예?
페널티 없이 다시 스타트하겠습니다. 네, 왜냐면 고유성이 없었어요.
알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출발합니다.
출발했습니다.
아, 최경철 선수가 좀 빨랐나요?
자, 라인은 최동섭 선수가 잘 잡았고요.
네. 정말
아, 예.
요거는
그렇죠.
요거는 좀
인라인 찌를 때 조심해야 돼요.
네.
예.
푸싱이 좀 크게 들어간 것 같긴 한데.
그렇죠.
네.
약간은 컸지만 순위의 변화가 없었어요.
예.
이 트랙 일단 없고.
네. 최동섭이 선두를 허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최경철 선수가 열심히 따라붙어 보지만 격차도 좁혀지지 않고요.
네.
최동섭, 아, 여유롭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라스트 랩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34초 5를 찍네요. 최동섭.
네.
와, 이게 무슨 기록인가요?
야, 이 사람, 저 사람 뭐지? 어반 익스플로러님은 지금 최동석님을 진화하는 알파고라고 <laughs> 레선랩보다 결승전에서 또 0.2초를 당겼어요.
네.
이제 마지막 코너를 향해서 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코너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아, 뭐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34초 5.
정말 너무 잘 탑니다.
네.
네. 마지막 코너를 지나 직선 코너를 지나고 있습니다.
쭉 마무리입니다. 첫 번째 경기 슈퍼스트리트의 최동섭 선수의 승리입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자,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최경철 선수가 빨랐어요, 스타트가.
야, 일단 스타트 빠르거든요, 최경철.
야, 따라갑니다. 최동섭 선수가 조금씩 좀 야금야금 달라붙고 있거든요.
예, 달라붙어 있어요.
네.
자, 여기서 또 라인을 크게 그려가면서 탈출을 위주로.
그렇죠. 여기서 실수를 하지 않는 게 관건입니다. 최경철 선수는.
지금 혼신의 힘을 다해서.
벌어졌어요. 벌리고 있어요.
와, 오, 이거는
탈출 빠르죠?
아, 많이 따라왔어요. 자, 0.4초까지 줄였습니다.
아, 또
거죠.
맞습니다.
파이널이나.
아, 줄었어!
자, 어마어마하게 따라붙는 최동섭인데요.
브레이킹에서 줄여야 돼요, 브레이킹에서.
0.2초.
한순간도 놓칠 수 없는 배틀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0.2초 차입니다.
자, 이제.
자, 노려봤는데요. 자, 파이널 랩에서 들어가느냐?
공격 다 써요.
야, 최경철 선수 노련합니다.
최경철 선수 아직까지는 내어주지 않고 있습니다.
네, 자, 라스트.
자,
다시 한번.
살짝 푸싱은 했지만 변화 없어요.
네.
네.
자, 변화 없어요. 자, 야, 최경철 선수 한치의 흔들림도 없어요.
이거 최동섭 선수가 계속 건드리는 거죠?
네? 그렇죠. 툭툭 건네 시비 가는 거거든요.
예, 예.
건든 것도 있고 지금 최동섭 선수가 브레이킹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좀 더 깊숙이.
좋아요. 최경철 선수는 뒤에서 최동섭 선수가 추돌을 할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브레이킹 라인을 직선으로 만들어 놓고 브레이킹 해요.
네.
그러니까 뒤에서 추돌을 해도 흔들림이 없는 거죠.
어허. 어허.
시비를 걸어도 시비를 받아주질 않아요. 이러면 진짜 짜증날 텐데.
자, 또 붙었거든요.
<laughs>
잘 버텨주고 있는 최경철, 그리고 계속적으로 공격적으로 주행하고 있는 최동섭입니다.
자, 이제 거의 이제 한 3분의 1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정말 승부를 봐야 될 때 아닌가요?
네, 봐야 돼요. 자, 이 코너 나왔어요.
오!
많이 붙었어요.
오!
많이, 우와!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공격적인 주행 보여주고 있는 최동섭입니다.
야!
자, 최경철!
야!
자, 최경철 선수의, 자, 여러분 들리십니까? 네, 들리십니까? 지금 이 환호성, 야, 열기 대단합니다.
자, 최경철이냐, 최동섭이냐, 최동섭이냐, 최경철이냐.
마지막 세트예요.
마지막 라운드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최경철 스타트가 빨랐어요.
스타트가 역시 중요하네요. 네. 최경철 앞서가고 있습니다.
야!
이거는 최동섭 흔들립니다.
아, 또 바로 붙었습니다.
자, side by side인데, 아, 둘 다 나갔어요. 살아나와야 돼요.
이거는 라인을 좀 비켜줘야죠.
괜찮습니다.
자, 최동섭 푸싱 살짝 들어갔고요.
일단 in을 잡아주는 최경철, in을 잡는 게 중요한지 아는 거죠. 라구나 세카의 1번 코너는 무조건 in을 잡고 가야 됩니다.
맞습니다.
왼쪽 코너죠.
박빙의 승부.
왼쪽 코너입니다. 자, 아웃으로 나가는, 자, 아웃에서 힘들죠. 아웃은, 자, 크로스 라인으로 들어가나요?
네.
자, 아, 네.
푸싱.
자, 신경전을 굉장히 심하게 벌이고 있죠.
자, 큰
야,
오!
충돌 최동섭의 역전인가요?
아, 네.
최동섭이 선두를 잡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최경철!
자,
최경철 선수 지금
아웃인,
들어가나요?
보고 있죠?
아웃인!
좌우로 흔들어주면서 자, 어려운 코너예요.
아, 둘 다!
어려운 코너예요.
자, 둘 다 코스를 벗어났는데 누가?
자, 최경철!
최경철이 앞서 나갑니다.
야! 최동섭의 또 한 번의 실수입니다.
최경철이. 네.
최동섭 선수.
아, 이거는
이거는 최동섭 지금 많이 흔들려요.
많이 흔들려요.
지금 고잉 패스터에서 난리가 났거든요.
난리가 났습니다. 네. 3초 가까이 벌어지고 4초 가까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최경철 선수 지금 세레머니까지 하면서 아, 이렇게 고잉 패스터 최경철 선수가 결승전으로 갑니다.
야, 세레머니까지 하면서 진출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야.